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문화 tvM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법무부가 영주권을 십 년마다 갱신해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된 출입국 관리법 개정안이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혜란 기자입니다.
법무부가 출입국관리법 개정안이 지난 이십팔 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에는 영주권 갱신 제도가 포함돼 있습니다. 내용에 따르면 그동안 영주 자격을 취득하면 갱신할 필요가 없었으나 앞으로 영주 자격을 취득하는 외국인은 십 년마다 영주증을 의무적으로 재발급받아야 합니다. 또한 영주 자격의 법적 지위 및 취득 요건에 관한 규정이 명시돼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영주 자격 취소 사유를 일반 체류 자격을 가진 외국인보다 요건을 강화하고 구체화함으로써 영주 자격 외국인이 보다 안정적으로 체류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현재는 영주권을 취득하면 별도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없어서 그 해당 영주권자가 사망하거나 체류를 변경해도 이를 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십 년마다 출입관리사무소를 방문하는 불편이 있겠지만 과태료라든지 그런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이외 외국인 보호 일시 해제 직권심사 제도 도입이 개정안에 포함됐으며 이를 통해 체류 외국인 관리가 체계적으로 변화될 예정입니다. 다문화 tvM 김혜란입니다.
풀무원 김치박물관 뮤지엄 김치관이 다문화인과 외국인을 대상으로 김장 문화를 전파하고 있어 화제입니다. 이 소식 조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삼 일 풀무원 김치박물관 뮤지엄 김치관에서 다문화 가정을 대상으로 한 다문화 김치학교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국 문화에 낯선 다문화인들에게 김치와 김장 문화에 대해 알려 적응을 돕고자 마련한 자리입니다. 김치와 김장 문화에 대한 간단한 강의를 시작으로 부재료 다듬기, 양념소 만들기, 배추에 양념소 넣기 등 본격적 김장 체험을 진행합니다. 실습을 마치면 김치를 함께 맛보며 친목 도모의 시간도 가집니다.
이제 저희 나라에서는 배워보지 못한, 예, 한국에만 있는 김치를 저희가 체험하게 되어서, 예, 너무 좋았어요. 정말 새로운 경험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직접 만들어 보니까 또 어, 재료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지 잘 몰랐네요. 예, 저 애들 엄마다 보니까 주부이기도 하고 김치가 한국에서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이번 다문화 김치학교의 체험을 통해 다문화인들은 김치와 김장 문화에 대해 알아갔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김치와 김장 문화를 다문화인들에게 전파하며 다문화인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다문화 tvM 조현정입니다.
다문화 일 호 전 국회의원 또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자스민이 운영하는 꿈드림학교 제오 기 졸업식이 지난 삼 일 뉴국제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졸업식 현장을 박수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결혼 이주 여성에게 성공적인 롤모델을 제시하고 꿈과 희망을 갖도록 돕기 위해 만들어진 꿈드림 학교. 올해로 벌써 다섯 번째 졸업생을 배출한 학교의 교장은 이주 여성 국회의원으로 유명한 이자스민 전 의원입니다. 그녀가 꿈드림 학교를 설립한 계기는 이주 여성들에게 잃어버린 꿈을 찾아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 신청서에서는 보시면 첫 번째 질문 중 하나가, 첫 번째 질문은 꿈이 뭐예요? 라고 거예요. 그중 하나가 가장 기억 남는 답이 있어요. 꿈 갖는 것이 꿈이다라고 이렇게 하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꿈을 꿀 수 있다는 게 그 자체가 이렇게 좀 알리고 싶어요. 제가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다는 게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많은 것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할, 하고 싶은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유 중 하나가 이제 경험을 많이 해봤어요. 사람을 많이 만나봤고 기회를 많이 잡았었어요. 근데 많은 이주 여성들 중에 그 기회를 못 잡아요.
이자스민 교장은 특별히 대한민국에서 이주 여성이 겪는 어려움으로 경계의 대상이 된 것을 꼽았습니다.
이주 여성들한테 물론 뭐 문화 차이, 뭐 언어적인 그런 그런 이제 언어 소통의 문제점, 뭐 경제적 아, 경제적 문제점이 그런 게 굉장히 많지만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거는 아무래도 남들의 시선이에요. 내가 무엇을 뺏어갈까 봐라는 그 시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제가 와, 처음 왔을 때는 그냥 음, 뭐라고 하죠? 호기심의 대상이라는, 외국인이라서 호기심의 대상, 더 알고 싶어하는 그런 게 어느 순간부터 경계되는 대상이 돼버리니까
끝으로 그녀는 이주 여성들에게 도움이 필요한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서슴없이 요청해주길 당부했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먼저 한국에 아, 왔고 어느 정도 자리 잡은 이주 여성이 저 말고 저 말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못한다고, 한국어 못한다는 거는 창피한 일이 아니고요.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는 정, 절대로 창피한 일은 아니고요. 그리고 아, 내가 아, 필요한 것이 있으면은 내가 말을 하는 것이 절대로 절대로 잘못된 일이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혼자 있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 주십시오. 꼭 누군가가 내 옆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꿈드림 학교로 오십시오.
이자스민 교장의 바램처럼 꿈드림 학교를 졸업하는 여성들이 한국 사회 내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며 꿈을 펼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랍니다. 다문화 tvM 박수아입니다.
계속해서 다문화 tvM NEWS 단신입니다. 서울 마포구가 외국인 전용 안전상비의약품 안내 리플릿을 제작하고 주요 판매업소에 무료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안내 리플릿은 외국인들의 올바른 안전상비의약품 복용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영어와 중국어 버전으로 출시됐습니다. 안전상비의약품은 가벼운 증상에 긴급 사용하는 의약품으로 해열 진통제와 감기약, 소화제, 파스 등 총 열세 개 품목이 해당되며 이에 대한 사용법을 안내 리플릿에 담았습니다. 리플릿은 서교동과 연남동의 의약품 판매업소 총 백이 개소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단법인 사랑정원이 다문화 가정과 북한 이탈 주민 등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가족사진 찍기 행사를 지난 삼 일 개최했습니다. 인천 지역에서 진행된 이번 가족사진 촬영은 김선혜 이사장을 비롯한 재능 기부자들이 전통 놀이를 모티브로 가족이 함께 놀고 뛰는 장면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이날 찍힌 총 열 가족의 사진은 액자에 넣어 가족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다문화 게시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강원랜드 복지재단이 강원도 열여덟 개 시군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를 대상으로 특화 사업을 공모합니다. 법무부가 올해로 제십일 주년을 맞이한 세계인의 날을 기념해 당신에게 세계인의 마음이 갑니다. 수기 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동포 방문 비자를 발급받은 만 이십오 세 이상 오십오 세 미만의 중국 동포를 대상으로 법무부가 방문 취업제 기술교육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법무부가 외국인의 환승 관광을 원활히 지원하는 환승 안내 도우미 운영 단체를 모집합니다. 신한은행에서 오는 사월 말까지 건당 미화 오백 달러 이상을 해외로 송금하는 외국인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경품을 제공합니다. 영등포구 일자리 정책과에서 관내 거주자 청년들을 대상으로 건축 학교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문화 tvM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